자, 수열의 합 단어는요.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이제 등차 수열이랑 등비 수열을 쓸 때 영어로 SN이라고 썼었는데 그 S가 의미하는 게 혹시 영어로 하면 무슨 뜻인지 아나요? SN에서 이 S는 sum이라는 뜻이에요. sum은 한글로 번역하면 합이라는 뜻이야. 이 sum의 앞글자를 따서 SN 이렇게 부른 거야. 그래서 등차 수열의 합도 SN, 등비 수열의 합도 SN이라고 썼었는데 이거를 이 학자 중에 한 명이 기호로 바꾼 거야. 뭐로? 이렇게 생긴 시그마로. 그래서 이거는 그리스어예요. 그리스어 시그마의 앞글자 요거 따가지고 요거 시그마 기호를 이렇게 쓴 거야. 그래서 SN을 기호로 하면 시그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보시면 봐. 이제 등차 수열이든 등비 수열이든 보통은 이제 일반항 자체를 A1, A2, A3부터 쭉 해서 AN까지의 합을 우리가 SN이라고 놨는데 이 SN 대신에 앞으로 이제 뭘 쓰냐면 시그마를 쓴다는 소리예요. 시그마. 시그마는 이제 이렇게 갖다가 쓰고요. 이 시그마에서 우리가 이제 규칙이 있어요. 지켜야 할 규칙. 보통은 요 아래쪽에는 자, 뭘 써주냐면 첫째 항을 써주고요. 위쪽에는 끝항을 써주고요. 그 오른쪽 자리에는 일반항이 들어갑니다. 일반항. 자, 예를 들어, 자, 보통은 이제 상수항이기 때문에 첫째 항에 K를 놓고 쓰기 시작을 하는데요. 자, 얘를 적용을 해보면 K가 1부터 N까지야. 그래서 K가 1부터 N까지 일반항의 합, 즉 AN의 합 이렇게 써요. 시그마의 기호를. 그래서 AN은 여기다가 그냥 우리가 AN을 쓰라는 게 아니라 이제 AN을 직접 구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갖다가 쓰는 연습을 해볼 거야. 그러면 예를 들어 지금 뭐 해볼 거냐면 봐. 선생님이 이제 등차 수열을 예시를 들어서 1, 3, 5 더 쭉쭉쭉 해서 29까지의 합을 시그마 기호를 사용해서 한번 나타내 볼게요. 그러면 일단 이 시그마 기호를 쓰려면 일단 첫째 항 K가 1부터 시작해서 끝항 29까지인데 이 29의 n 값을 먼저 알아야 한단 말이지. 그러면 n 값을 먼저 파악을 하려면 일반항을 먼저 쓸 수 있어야 돼요. 그럼 봐봐. 등차 수열이고 첫째 항이 1이라는 걸 알아. 그럼 등차 수열의 공식이 a 플러스 n-1d였는데 a 값이 1이라는 건 알고요. 지금 공차를 보세요. 공차가 얼마씩 차이 나요?
2.
2씩 차이 나죠? 그러면 n-1 해다가 2 갖다가 쓰면은 지금 2n에다가 마이너스 2니까 2n-1이 일반항 식인 거야. 그렇지? 그럼 an 자리에다가 이제 2n-1을 갖다가 넣으면 돼. 얘네들의 총합이 시그마 k가 1부터 얼마까지는 아직 모르고 일반항 자리에다가 여기다가 2n-1 갖다가 쓰는 건데, 자 봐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맞춰줘야 될 게 있어. k라고 놨으면 이 n도 뭐라고 놔야 되냐면 k로 놓으시면 되고요. 만약 이게 k가 아니라 n이면은 똑같이 n 이렇게 갖다가 맞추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k로 시작했으면 얘도 뭐라고 쓰면 되겠어? K로 갖다가 쓰면 되겠지. 그래서 2k-1이고 끝항만 계산하시면 돼요. 지금 끝항의 n 값을 찾아야 되니까 2n-1이 29다 라고 놨을 때 2n 값이 30이니까 n은 얼마인 거야?
15.
그렇지. 그래서 15. 이런 식으로 이제 갖다가 쓰면 돼요. 이게 시그마. 그래서 이거는 사실상 선생님 앞에서 많이 설명을 했지. 확통 수업할 때도 시그마 기호 이거를 원래 수원을 배우고 확통을 배우기 때문에 시그마 기호를 이제 먼저 했는데, 그러면 이제 다음 가볼게요.
네.
이게 이제 방금 했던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요거 한번 나타내 볼 건데요. 자, 다음을 합의 기호 시그마를 사용하지 않는 합의 꼴로 나타내 보래요. 그럼 봐봐. 얘는 첫째 항이 얼마부터 시작하래? 지금 시작하는 게 변수가.
2.
2부터 시작하래. 근데 K의 일반항이 그러면 그냥 여기 얼마부터 넣어라 라는 소리야.
2.
그냥 K 자체가 2인 거야. 그럼 2 해서 3 하고 끝항이 얼마인 거야?
5.
끝항이 5인 거지. 그럼 2, 3, 4 얼마까지 더하라 라는 소리인 거야.
5.
5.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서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냥 합의 꼴로 나타내라 했으니까 이게 답인 거야. 합의 꼴로 그냥 말 그대로 나타내는 거. 계산하지 말고. 자, 근데 여기 2번은요, 변수가 K가 아니라 I예요. 그러니까 일반항 자리도 I가 들어있겠죠. 근데 얘도 똑같아. I가 몇부터 넣으래?
2.
2부터 넣으래. 그러면 일단 시그마 기호 자체가 합이니까 2, 3, 끝항이 얼마까지인 거야? 5인 거죠. 5. 그래서 2, 3, 4, 5 해가지고 끝항 5까지 넣은 거. 그래서 1번이나 2번이나 사실상 변수만 다르고 설명하고자 하는 원리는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 3번. 그러니까 이번에는 K가 얼마부터 시작하래?
0.
0부터 시작하래. 그러면 근데 여기는 일반 항이 K가 아니라 K제곱 플러스 1이네. 그럼 여기다 넣어서 0번째 항이 얼마인지를 먼저 계산을 해야 돼요. 그럼 0의 제곱 플러스 1이니까 얼마야?
1.
1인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1의 제곱 플러스 1 하니까 2인 거고.
2.
3, 2의 제곱 플러스 1 하니까 5인 거고.
5.
3의 제곱 플러스 1 하니까 10인 거죠.
10.
그래서 지금 3까지 다 넣은 거야. 끝항까지. 그래서 1, 2, 5, 10 이렇게 네 가지가 되는 거야. 근데 이제 4번 볼게요. 4번에 이제 일반항에 뭐가 들어가니?
2.
로그 개념이 들어가지. 그러면 이제 한번 넣어볼게. 자, K가 지금 얼마부터 들어가래요?
2.
2부터 들어가래요. 당연히 1은 돼, 안 돼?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안 돼요.
안 되지. 항상 진수는 1보다 커야 된다라고 했어요. 아, 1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로그 2, 그 다음 로그 3, 로그 4 얼마까지? 로그 그렇지 5까지 더하라.
로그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합의 꼴로 나타내는 말인 거죠. 그래서 사실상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1번과 2번에서 변수를 바꾸어도 시그마의 값은 사실 어떻다?
똑같다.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변수가 뭔지만 정확하게 구분만 해주시면 되는 그런 문제예요. 자, 519번 가볼게요. 자, 다음을 시그마를 사용하지 않고 합의 꼴로 나타내래. 자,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이 푸는 건데, 자, 변수 k가 지금 얼마부터 시작하고 있어?
1,
1부터 시작하고 있지. 자, 1 넣어봐. 얼마야?
2,
2. 2 넣어봐. 얼마야?
5,
5. 3 넣어봐. 얼마야?
8,
8. 4 넣어봐. 얼마야?
11,
봐. 근데 지금 끝항이 지금 얼마까지니?
10,
10까지지. 그럼 굳이 이거 다 쓸 필요가 없어. 그냥 가운데 한 이거 3개 정도 써주고 점점점 해준 다음에 맨 끝에 항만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그럼 K에다가 10을 넣으면 얼마 나와요?
29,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합의 꼴로 나타내시면 됩니다. 굳이 다 쓸 필요 없어요. 그 다음 2번 가볼게요. 얘도 마찬가지 지금 변수 K가 2부터 시작하고 있네요. 그러면 2부터 넣어볼게요. 여기 2 넣고 여기 2 넣으면 2 곱하기 얼마 하라는 소리야 얘는.
3,
그러면 그냥 쓸게요. 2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그냥 써도 상관없어. 왜냐하면 이거 자체가 이 K와 K 플러스 1의 곱으로 이루어진 식이니까 숫자도 넣었을 때 곱으로 이루어진 그 분수식 자체로 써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 다음 K에 얼마 넣어야겠어? 3 넣어서 그럼 3 곱하기 4분의 1 이렇게 쭉쭉쭉쭉 되겠죠. 또 4 곱하기 5분의 1 될 건데 자 끝항 볼게요. 얼마야?
N,
N이 지금 여기도 n이 사실 뭔지 모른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가운데가 몇 개인지는 모르는 거고 점점점으로 연결을 해놓고 마지막에 n을 넣어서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런 형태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520번 풀어봅시다. 자, 521번은요. 시그마를 합의 꼴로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 합의 꼴을 가지고 시그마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거네. 아까 시그마의 기호 항상 써야 될 때 변수 뭔지, 그리고 첫째 항 얼마인지, 마지막 항 얼마인지, 그리고 요 자리에 일반항이 무엇인지 항상 이렇게 써야 할 것은 하나, 둘, 세 가지 무조건 써줘야 하는 게 규칙이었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뭐부터 이제 파악을 하는 게 가장 우선이냐면 일반항을 먼저 구해보는 거야. 지금 보니까 첫째 항은 1이네. 둘째 항은 2분의 1, 셋째 항은 3분의 1, 넷째 항은 뭐겠어?
4분의 1,
4분의 1, 다섯째 항은 5분의 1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갈 거야.
5분의 1,
그럼 일반항을 한번 예측해봐. 일반항을 뭐라고 쓸 수 있을까?
그렇지. 지금 분자 1은 변함이 없고요. 밑에 분모의 형태만 1, 2, 3, 4, 5, 6, 7, 8, 9로 바꾸고 있어. 그래서 일반항을 K. 그럼 지금 K로 변수로 놓은 거네. 그럼 K가 1부터. 자, 마지막 항이 지금 몇 번째 항이야?
어,
그치. 9가 되겠지. 그래서 K가 1부터 9까지 해서 일반항 K분의 1. 이렇게 넣으시면 이것이 1번의 식인 거죠. 그 다음 2번. 자, 2번은 사실상 맨 끝에 문자로 나와 있지. 이거 자체가 그냥 뭐인 거야? 이 식의 일반항인 거야. 그럼 만약에 내가 변수를 n으로 안 놓고 k로 놨다 하면 k가 1부터 자, 몇 번째까지는 모르는데 일반항이 지금 2k다 라고 놓으면 k가 k 자리에 1, 2, 3, 4 이렇게 쭉쭉쭉쭉 들어가는 거고 k 대신에 지금 여기 뭐가 들어갔을 뿐인 거야.
N.
N이 들어갔을 뿐인 거니까 끝항을 뭐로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N.
N으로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k가 1부터 n까지 2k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522번 시그마 형태 바꿔봅시다.